가장 온유한 사람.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본래 성미가 급한 사람. 모세는 본래 성미가 급한 사람이었으나 하나님의 은혜를 굳게 붙잡고 겸손한 가운데 하늘의 지혜를 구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급한 성미를 정복했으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천하 만민 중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라고 칭하셨다. 산 광야에서 온유를 배움. 사면이 산으로 둘러싸인 한적한 곳에서 모세는 홀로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 모세는 그분이 임재해 계시는 곳에 서 있는 것 같았고 그분의 능력으로 둘러싸인 것 같았다. 여기서 그의 자존심과 자부심은 완전히 일소되었다. 단순하고 소박한 광야 생활을 통해서 애굽의 안일과 사치의 결과들은 다 없어지고 말았다. 모세는 참을성 있고 경건하고 겸손하게 되어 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게 되었다. 그러면서도 능하신 야곱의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강하게 되었다. 그리스도에게서 배움. 우리의 타락한 세계를 비추는 하늘로부터 온 모든 빛은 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것이었다. 각 시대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인류에게 선포한 모든 일꾼들에게 말씀하신 분은 바로 그리스도이셨다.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하고 가장 구상한 사람들을 통하여 나타나는 모든 훌륭한 미덕은 다 그리스도를 반영하는 것이었다. 요셉의 순결과 덕행, 모세의 믿음과 유순과 인내, 엘리사의 확고부동함, 다니엘의 고결함과 견고함, 바울의
열정과 자기 희생 및 비롯하여 일찍이 이 세상에 생존한 모든 사람들에게서 나타난 지적, 영적 능력은 모두가 그리스도의 영광으로부터 나오는 빗줄기에 불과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을 완전한 이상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어 왔다. 온유를 배우게 되는 계기들. 그리스도의 필요를 깨닫고 죄 때문에 그리스도와 고난의 학표에 함께 앉은 사람들은 거룩한 교사에게서 온유를 배울 것이다.
애통하고
천국에 들어가는 첫째 조건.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서도 참고 온유한 태도를 보이는 것은 이방인이나 유대인들이 귀하게 여기는 특성이 아니었다. 모세가 성령의 영감을 받아 한 말, 다시 말해 그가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라고 한 말은 그 당시 백성들에게 환영을 받지 못했을 것이다.
그것은 오히려 연민이나 조소를 자아내게 했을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온유를 천국에 들어가는 첫째 조건으로 삼으셨다.
그분의 생애와 품성 속에는 이 귀중한 덕임의 거룩한 미가 나타나 있다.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거하는 손님으로 영접할 때 경험함. 우리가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거하는 손님으로 영접할 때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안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마음과 뜻을 지켜줄 것이다. 지상에서의 구주의 생애는 비록 투쟁의 와중에 보낸 것이라도 평화의 생애였다. 분노한 원수들이 계속해서 따라다니는 중에도 그분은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고 말씀하셨다.
어떤 인간적인 소동이나 사탄의 분노도 이같이 하나님과의 완전한 교통으로 얻어지는 안정은 깨뜨릴 수가 없었다. 우리가 반드시 배워야 할 교훈. 모세의 생애를 생각해보라. 투정거림과 비난과 화를 돋우는 일들의 와중에서 온유가 그의 품성에 가장 빛나는 특질을 이루었다. 더욱이 그리스도의 생애에서 교훈을 모욕을 당하셨을 때 그분은 욕하지 않으셨고 고통을 당하셨을 때 그분은 위협하지 않으셨다.
배우라. 이 교훈은 그대가 반드시 배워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그대는 결코 하늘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리스도를 그대의 힘으로 삼아야 한다. 그분의 이름으로 그대는 넉넉히 이길 수 있다. 야곱을 해할 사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다. 만일 그대의 영혼이 영원한 반석에 고정되어 있다면 그대는 안전하다. 기쁨이 오든지 슬픔이 닥치든지 그 어떤 것도 그대를 흔들어서 옳은 데서 떨어지게 할 수 없다.